사도행전 구 장. 한편 사울은 주님의 제자들을 모조리 잡아 죽이겠다는 기세로 여전히 살기 등등했다. 그는 대제사장을 찾아가서 요구하기를 다메섹에 내려가서 그 도를 따르는 사람들을 보기만 하면 남녀를 가리지 않고 모조리 예루살렘으로 붙잡아 올 테니 다메섹에 있는 여러 회당들에 보내는 공문을 써달라고 하였다. 공문을 받은 뒤 사울이 길을 떠나 다메섹 가까이에 이르렀을 때였다. 갑자기 하늘에서 눈부신 빛이 내려와 사울을 둘러쌌다. 사울은 그만 땅에 엎드러지고 말았다. 그때 한 음성이 사울에게 들렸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사울이 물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그러자 대답이 들려왔다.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이제 일어나 성 안으로 들어가라. 그러면 네가 해야 할 일을 말해줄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이다. 사울과 함께 길을 가던 사람들은 말을 잃고 멍하니 서 있었다. 그들에게는 단지 소리만 들렸을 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사울은 땅에서 일어나 눈을 떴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그는 일행의 손에 이끌려 다메섹 성 안으로 들어갔다. 사울은 사흘 동안 앞을 보지 못하는 상태에서 아무것도 먹지도 마시지도 않은 채 지냈다. 한편 다메섹에는 아나니아라는 한 제자가 살고 있었다. 하루는 주님께서 환상 속에서 그에게 나타나 그를 부르셨다. 아나니아야. 그가 대답했다. 예, 주님. 주님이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일어나 곧은 거리로 가서 유다라는 사람의 집을 찾아 거기서 다소 사람 사울을 만나라. 그는 지금 거기서 기도하고 있다. 그는 기도 중에 환상을 통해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들어와 자신에게 손을 얹자 자신이 다시 앞을 보게 되는 광경을 보았다. 아나니아가 말했다. 주님, 저는 그 사람에 대해서 많은 소문을 들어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예루살렘에 있는 신자들에게 온갖 해를 끼쳤다고 합니다. 게다가 지금 그 사람은 대제사장으로부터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을 모조리 체포할 수 있는 공문까지 받아가지고 이곳으로 왔다고 합니다. 그러나 주께서 아나니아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일어나 가거라. 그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 사람들과 그들의 왕들에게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고자 내가 특별히 선택한 그릇이다. 그 사람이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많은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인지 내가 그 사람에게 보여줄 것이다. 마침내 아나니아는 일어나 그 집을 찾아 안으로 들어갔다. 아나니아는 사울에게 손을 얹고 말했다. 사울 형제여, 당신이 이리로 오는 도중 당신에게 나타나셨던 주 예수께서 당신을 다시 보게 하고 또 당신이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도록 하기 위해 저를 여기 보내셨습니다. 바로 그 순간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들이 떨어지더니 다시 앞을 보게 되었다. 사울은 자리에서 일어나 즉시 세례를 받았다.
그런 뒤 사울은 음식을 먹고 기운을 회복했다. 이후 사울은 며칠 동안 다메섹에 있는 신자들과 함께 지냈다. 그런 다음 사울은 곧바로 그곳 회당에 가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하기 시작했다. 사울의 말을 듣는 사람들은 모두 자신들의 귀를 의심했다. 아니, 이 사람은 예루살렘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마구 붙잡아 감옥에 쳐넣었던 그 장본인이 아닌가. 그가 여기 온 것도 신자들을 붙잡아 대제사장들에게 넘기기 위해서가 아니었던가. 그러나 사울은 더욱더 힘을 얻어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힘써 증거했다. 그러자 다메섹에 사는 유대 사람들은 크게 당황하였다. 여러 날이 지난 후 유대인들은 더 이상 그대로 두고 볼 수 없어서 사울을 죽이기로 모의했다. 하지만 사울은 그들의 계획을 알아차렸다. 유대인들은 밤낮으로 사방의 다메섹 성문을 지키며 사울을 죽일 기회만 노리고 있었다. 그러나 어느 날 사울을 따르던 자들이 한밤중에 사울을 강주리에 넣어 몰래 다메섹 성 밖으로 달아내렸다. 다메섹 성 밖으로 도망쳐 나온 사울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그곳의 제자들과 합류하려 했다. 하지만 모두가 사울을 두려워할 뿐 그가 정말로 예수의 제자가 되었음을 믿으려고 하지 않았다. 그러나 바나바는 사울을 받아들여 그를 데리고 사도들에게로 갔다. 그리고 바나바는 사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어떻게 주를 뵙게 되었으며 또 주께서 그에게 무슨 말씀을 하셨고 또 다메섹에서 그가 얼마나 두려움 없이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복음을 전했는가를 사도들에게 상세히 설명해 주었다. 그제야 제자들은 사울을 받아들였고 사울은 제자들과 함께 지내며 예루살렘에 자유롭게 다니면서 주의 이름을 담대히 전했다. 사울은 헬라어를 쓰는 유대인 몇 사람과 이야기를 나누고 토론도 했지만 그들은 무조건 사울을 죽이려고 했다. 믿는 형제들이 이 사실을 알아차리고 사울을 가이사랴로 데리고 갔다가 다시 다소로 보냈다. 그리하여 교회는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온 지방에 걸쳐 튼튼하게 성장하면서 평안을 누리게 되었고 또한 주님을 경외하는 삶과 성령의 위로를 받는 가운데 날로 신자의 수가 늘어났다. 그 무렵 베드로는 여러 지방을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내려가서 그곳 신자들을 방문하게 되었다. 거기에서 베드로는 애니아라는 사람을 만났는데 이 사람은 팔 년째 중풍으로 자리에 누워 있었다. 베드로가 그를 보고 말했다. 애니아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러니 이제 일어나 당신의 침구를 정돈하시오. 그러자 애니아가 앓아 누워있던 자리에서 즉시 일어났다. 룻다와 사론에 사는 주민들이 애니아에게 일어난 일을 보고는 모두 주께로 마음을 돌이켰다. 욥바에는 다비다라는 여신도가 살고 있었다. 그 이름은 헬라어로는 도르가인데 그 여자는 언제나 착한 일을 많이 하면서 가난한 사람들을 힘껏 도왔다. 그 무렵 그녀가 병이 들어 죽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녀의 시신을 깨끗이 씻겨 다락방에 두었다. 룻다는 욥바 가까운 곳에 있었다. 제자들은 베드로가 룻다에 와 있다는 말을 듣고는 두 사람을 룻다에 보내어 욥바로 급히 좀 와달라고 베드로를 청했다.
베드로가 그들과 함께 욥바로 오자 신자들은 그를 도르가의 시신이 있는 다락방으로 안내했다. 그 방에는 과부들이 모여 앉아 슬피 울고 있었다. 그들은 도르가가 자기들을 위해 몸서 만들어준 겉옷과 속옷을 베드로에게 보여주었다. 베드로는 그들을 모두 다락방에서 나가게 한 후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다. 그리고 시신을 향해 돌아앉으며 힘차게 말했다. 다비다여, 일어나라. 그러자 그 여자가 눈을 뜨고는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았다. 베드로는 손을 내밀어 그녀의 손을 잡아 일으켜 세웠다. 그런 뒤 신자들과 과부들을 불러서 도르가가 다시 살아난 것을 보게 했다. 이 일이 온 욥바에 알려지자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믿게 되었다. 베드로는 얼마 동안 욥바에 계속 머물러 지냈는데 가죽 제품을 만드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묵었다.